파란리본TV입니다. 다 큰 자녀 싸가지 코칭 코너이고요. 오늘은 66번째 나쁜 아이는 없다, 나쁜 부모가 있을 뿐, 여기에 대한 과연 그럴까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핵가족이 핵폭탄이 된 이유, 핵가족이 핵폭탄인 이유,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 주제를 다루게 된 것은요, 어느 지인의 SNS에 올린 글 때문이었죠. 나쁜 아이란 없다, 나쁜 부모가 있을 뿐. 바로 여기에 대한 재고의 차원, 반박의 차원에서 이 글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자, 이 명제는 더 이상 이제는 개연성도 부족하고 타당성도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현대사회는 특히 요즘의 한국 사회를 비추어 볼 때 핵가족이 핵폭탄이 되어서이기 때문이죠. 핵가족이란 부모와 미혼 자녀로만 구성된 어떤 세대, 부모와 미혼 자녀 이렇게 두 세대만 있는 가족 형태를 핵가족이라고 그러는데, 최근에 도시화가 되면서 또 아파트라는 주거 형태로 주로 만들어지면서 대부분 다 핵가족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대한민국은 집집마다 다 핵가족이 되었더라. 자, 이것 때문에 김정은이가 함부로 내려오지 못하더라. 왜? 대한민국은 집집마다 다 핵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내려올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농담들을 합니다. 자, 정말 집집마다 핵을 다 가지고 있더라. 지금 또 자녀가 조금 크고 나면 통제 불능이 되고 감당 불가가 되는 그런 현상들, 분노에 가득 차 있는 아이들, 늘 억울해하는 아이들, 부모에게 대드는 것은 기본이고 쌍욕까지 서슴지 않는 그런 아이들, 그러면서도 자기 관리도 안 되고 뭔가 제대로 하는 일도 없고 성실하지도 않고 게으름에 늪에 빠져 있고 뭐 이런 것들, 뭐 학교를 안 간다든지 각종 중독에 빠져 있는, 또는 무능력한 존재, 무기력한 존재, 무기력 3종 세트도 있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눈빛이 이러면서 안 해요, 못해요, 싫어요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 정말 핵폭탄 맞은 가정들, 핵폭탄이 다 집집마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정말 이 문제가 부모의 문제만일까? 이것들을 전부 부모의 문제라고 여길 수 있을까? 이런 데 의문을 품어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핵가족은 언제부터 생겼을까요? 사실 우리나라는 1970년대까지만 해도 대부분 대가족 형태를 가지고 있는 이 가족 체제가 대가족 중심의 그런 시대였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전쟁 이후에 베이비 붐 시대가 되어서 산아 제한이 있었던 그런 시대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버스 터미널이나 기차역 같은, 그래서 주변의 공공장소 혹은 뭐 시내 어디를 가더라도 전봇대에 이렇게 보면 산아 제한 포스터가 곳곳에 붙여져 있었죠. 그래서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뭐라든지 하나만 낳아도 지구는 초만원, 이런 포스터가 아주 쉽게 표 포스터를 쉽게 볼 수 있었죠. 자, 심지어는 이 남자들이 예비군 훈련을 가면 이 정관 수술을 하는 남자들은 예비군 훈련을 면제시켜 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엉겹결에 괜히 예비군 훈련 갔다가 정관 수술하고 오는 <laughs> 남자들도 적지 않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아마 그때 산아 제한 정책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요즘 상황과 보면 격세지감이라고 볼 수 있죠. 최근에는 산아 제한이 아니라 출산을 장려하는 문화로 바뀌었기 때문이죠. 자, 한국은 인구 절벽이 걱정되는 나라, 향후 20, 300년 지나고 나면 지구상에서 사라질 그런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어떤 위험을 말하고 있는데요. 출산율이 너무 적은, 출산율을 바닥으로 치닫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출산 제한이 아니라 출산을 장려하는 그런 쪽으로 바뀌고 있고, 이것은 유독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흔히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수많은 나라들의 공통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민 간 사람들 중에는 저기 뉴질랜드나 캐나다 같은 그런 나라에는 자녀의 출산을 많이 해서, 그러니까 많은 자녀 수 덕분에 먹고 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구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 출산을 장려하기 때문에 자식을 많이 낳을 경우 출산 장려금을 아주 대폭적으로 주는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핵가족이 핵폭탄이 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소양의 부족, 기본 교양의 부족, 기본 개념의 부족, 기본 사상의 부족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요즘 아이들은 기본적인 삶의 지식, 기본적인 교양, 기본적인 예의, 기본적인 그 무엇들, 그러니까 부모의 생각으로는 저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겠지에 해당되는, 기본에 해당되는 이 기본 소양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어릴 때부터 핵가족 속에서 자랐기 때문에 자기 방이 주어져 있었고요. 부모 세대하고만 교류를 했기 때문에 이 교류의 양이 턱없이 부족했다는 거죠. 게다가 스마트폰이나 TV 또는 어떤 컴퓨터, 인터넷 이런 미디어 같은 그런 쪽에 접촉이 많이 되었던 아이들의 경우는 어릴 때부터 홀로 있는 공간에서 혼자 미디어하고 계속 교류를 하는 덕분에 사람과의 교류가 턱없이 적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기본적인 교류를 통해서 얻어야 될 기본적인 소양, 교양의 양이 턱없이 부족할 수밖에 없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핵가족이 핵폭탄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까 1970년대 대가족 제도였다. 이 대가족의 동네가 있었던, 골목이 있었던 그 시절에는요, 대가족 전부가 교육의 기능을 감당했었고 동네가 마치 마을 공동체처럼 교육의 기능을 어느 정도는 감당을 했었습니다. 특히 대가족 제도에서는 너 그러면 못 써, 이런 말들을 부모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부모가 그 역할을 못할 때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런 역할을 했었고 삼촌이나 숙모가 그런 작업을 해줬었고 형제가 많은 집안에는 형이나 누나 또는 언니 뭐 이런 사람들 나이 차이가 꽤 많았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권위도 있었고 그런 말들도 있었죠. 그러니까 어떤 아이가 잘못된 행동을 하면 그러면 안 된다는 그 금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들었다는 이야기죠. 또 심지어는 동네 어르신들 가운데도 너 네 집 자식이냐? 너 네 집 자식인데 인사도 안 하고 그러냐? 왜 버르장머리가 없냐? 이런 식으로 행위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다는 거죠. 대가족은 그런 기능을 감당했지만 핵가족은 가족 체제 자체가 기본적인 기능을 제공해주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물론 핵가족일지라도 부모가 교육 철학을 가지고 있어서 아이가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교양, 금지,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그런 거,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기준을 명확하게 설정하고 그래서 yes와 no가 분명한, 그럼으로 인해서 교류양이 풍성했던 집은 아이가 그나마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지만 현대 부모들은 먹고 사느라고 너무 바쁘고요. 모든 교육은 다 교육기관인 학교에서 알아서 해줄 거라는 그의 종교에 가까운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 인성교육이나 교양교육 이런 부분에서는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았다는 게 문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 싸가지 코칭을 해줄 때 부모의 입장에서 저 정도 나이라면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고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그 아이들한테는 조목조목 설명해서 정확하게 정보를 주라고 코칭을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부모 입장에서는 당연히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한번 정확하게 소리를 내서 정확하게 아이들에게 전달을 해주었더니 아이들이 그 부모의 말을 듣고 행동으로 옮겨서 싸가지가 바로 잡히거나 이전에 안 했던 행동 거지가 바로 잡히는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다는 거죠. 오히려 놀라는 쪽은 부모들입니다. 정작 아이들은 그런 내용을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정보도 없고 개념 자체도 없는데 부모가 어떤 정보를 정확하게 주는 그걸 통해서 어떤 행동을 하게 되었다는 얘기들이죠. 야, 그렇게 바라보면 이것은 부모의 잘못만으로 인한 것이다 라고 보기에는 좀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죠. 핵가족 시스템, 부모 자녀로만 구성된 이 시스템 자체가 가지는 문제점이지 만약에 핵가족이 아니라 대가족 제도였더라면 생기지 않았을 문제가 현대사회에서 핵가족이 되고 부모 자녀 세대로만 구성되었고 교류의 양이 턱없이 부족해짐으로 인해서 생긴 현상이지 부모가 문제가 있거나 엮이는 가정이거나 방치하고 학대하고 그래서 생기는 전적으로 부모의 문제다 이렇게만은 말할 수 없다는 거죠. 물론 짚어야 될 것은 교육이 교육기관의 몫이라고 해서 기관에게만 맡기고 부모가 교육에서 등한시하는 거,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건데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오늘은 부모의 문제 자식 나온다. 나쁜 아이란 없다. 나쁜 부모가 있을 뿐 이 패러다임, 이 명제 앞에 너무 큰 죄책감을 갖지 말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이것은 부모의 잘못만으로 단정할 수는 없고요. 오히려 핵가족 시스템이라는 부모 자녀 세대로만 구성된 핵가족 시스템이 불러온 참사의 어떤 비중이 더 높다는 거지 부모의 잘못만으로 단정할 수 없다는 얘기가 되죠. 자, 따라서 부모 아래 문제 자식 나온다. 나쁜 아이는 없다. 나쁜 부모가 있을 뿐이라는 이 명제는 2020년대를 사는 요즘 시대에는 맞지 않는 명제라고 말씀드립니다.